반갑습니다. 정삿갓 외발힐로 전국여행입니다. 지금은 어, 임진강 평화공원 곤돌라에서 만 사천 원 크리스탈을 돈을 내고 어, 곤돌라를 타서 내렸습니다. 아, 강 건너서 어, 북녘땅 최북단 쪽으로 지금 진입을 했습니다. 자, 주변 풍경을 영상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 곤돌라 보이죠? 예, 저게 만 천 원이고 만 사천 원이 있습니다. 바닥이 보이는 거는 만 사천 원, 바닥이 안 보이는 거는 크리스탈. 아, 그러니까 크리스탈은 만 사천 원입니다. 가급적이면 크리스탈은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영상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힐을 타서 천천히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비무장지대입니다. 야, 어, 외발 힐이 그래도 좋습니다. 아, 관광객들이 상당히 외로 많습니다. 아. 자, 오늘 날씨가 너무 좋네요. 근데 영상 날씨는 삼십칠 도입니다. 삼십칠 도. 아, 야, 야, 철책선입니다. 철책선. 군사 분계철선. 어, 크리스탈 그리버스 관람 안내도. 입구가 이렇게 생겼고, 어, 바깥이 또 이렇게 생겼네요. 대충 이렇게 해서 영상을 또 한번 동시 입